어? 심지어 딱 헤어, 헤어 나왔어, 헤어.
오!
어?
와!
아,
아니,
<laughs> 아, 씨발.
이겨줘.
아, 졌어.
졌어.
아.
아, 씨발, 밧줄 존나 잘 타네. 깔쌈하게.
아니, 마지막에 문어, 문어 맞은 거 뭐야. 졌어, 졌어.
아니, 이것도 못 이겨줘?
Oh my god.
이것도 못 이겨주냐고.
미안하다.
이것도 못 이겨주냐고.
혹시 과연 눈 감았어?
<laughs>
어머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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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겼네? 아니, 종남들 왜 자꾸 구라를, 구라 삥뽕을 치는 거야.
아예 근데 우리 말도 안 했는데 뭐 딴, 딴 듯이 할만해 할만해.
그냥 둘이 맞춰진 게 존나 열받네.
<laughs>
누가 싸고 갔냐?
아, 미안해. 아, 똥 마려워가지고.
<laughs> 아니, 미쳤네.
<laughs> 팅이 안 걸린다, 이거.
여기 깜짝 여기 깜짝.
상대 문어.
아,
빡큐.
나 대시요? <laughs> 씨.
나 문어 간다.
간다.
캔슬했어.
아니, 왜 자꾸 우리 팀은 나한테 팀을 걸어?
<laughs> 아니, 그게 아니라, 이거 그거라고.
문어 간다, 문어 간다, 문어 간다.
이거 상대 안 걸렸어.
여기서 맞고.
<laughs> 아, 문어 간다.
어 뭐야, 야, 야, 뒤에 저기 있네. 씨발 상대. <laughs>
말.
간다.
나 여기서 뽑을게.
상대 문어 이브닝.
흠.
아, 얘네 템 뭐야.
빼줬어.
진짜 참.
음, 상대 문어 이브닝.
문어, 가문어, 존나 가, 문어, 존나 가.
상대 문어 이브닝.
이제, 어.
야, 분노 생겼어, 씨.
아니, 좆대네, 문어?
야, 무, 분,
존나 잘 뽑아.
아, 씨발.
야, 씨발, 분노 쓰는데 이, 얼, 산스 이러는데?
레모너 바이올렛.
야, 문어 간다.
아, 이열산스 존나 웃기네.
그냥, 아니, 아니, 그,
각 싸주고.
어, 에? 뭐, 왜?
떨어뜨렸다가 아니고 떨어졌어요.
응, 상대 혼자. 아, 한 명 간다.
상대 두 번째 시전 밟기 전에 한번 말해봐. 이거 한번 까보게.
지금 간다?
어. 오른쪽 각이다.
<laughs>
아씨, 아씨,
<laughs>
야, 근데 누가, 누가 녹았어, 근데.
아씨, 아씨.
네.
어, 나 주문 또 있다.
좋아요.
야, 내 핑문.
핑크 먼저.
죽여버려.
응, 슈 못 써.
내 주문.
죽여, 죽여.
와, 한 번.
야, 또 내 핑문.
미친.
와, 우리 미친.
그만해.
한 걸음 걸을 때마다 무너져, 무너져, 무너져.
그만해.
한 걸음 걸을 때마다 무너져.
이러다 다 죽어.
앞으로도 못 가죠. 그냥 가, 한 걸음 떼자마자 그냥 문어 다시 맞고 그냥 바로, 바로 그냥 가만히 있어야 되죠.
어.
어머니 뒤에 계신 거 아니야?
아,
도현아,
어?
랭글 재밌어?
어, 재밌어.
그래.
그대는 선물이 병신 새끼.
<laughs>
눈물이 내려 안 돼.
말해도 돼? 알았어, 봐줄게.
어, 미안해.
어.
미안해, 고이야.
아, 씨발, 개빨떨이었네. 나 문어 있어. 상대 지희 아직 템 없다.
아,
상대 하나 팅모.
상대 아직 팔등템 없어.
상대 이야, 근데.
오케이.
상대 아직 템 없어. 얘 없어, 없어, 없어. 야, 가만 아홉 가봐. 나 이거 입 쏠 거야.
어어.
나 주문 있어.
내 거. 떨어졌어. 많이 멀어.
아닌데? 별로 안 먼데?
핑문 간다.
어?
간다.
내 주문?
내 주문도?
아, 튕글었어, 튕글었어, 튕글었어.
내 주문 하나 더.
아, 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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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아, 미친 견제, 진짜. 아니, 뭐지? 나 신인가?
아유, 씨는 무슨.
어우.
어?
팅, 팅모 미안해, 실수야.
고이라며, 씨발. <laughs> 근데 존나 아득바득, 씨발, 인코스에 델라오, 진짜. 야, 이, 이가,
어,
아, 좀 너무한 거 아니냐, 근데 그건?
어, 왜?
이런 식이면 나 너랑 못해. 너 나, 내가 안 해주면 너 찐따잖아.
은성이 안녕.
미안해.
한번 봐줌.
응, 한 번만 봐줘.
<laughs> 너 이제 한 소리, 너 이제 한 소리도 없다.
<laughs> 제발. 알았어, 잘할게.
다현아, 내가 있잖아.
애기야. <laughs> 저 새끼가 나 괴롭혀.
어구, 그랬어.
이. 오케이.
아, 야, 나 뭔 팅이야.
어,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
나 녹았어.
아, 나 오른쪽으로 너무 오랜만에 가가지고.
카카오 분노르트야?
야, 테디 떨어졌다.
엄마, 우리 떨어졌는데?
어, 뭐야? 우리 팀 뭐야?
음, 되게 등수가 좆된 것 같은데.
아니, 이런 개, 나 진짜로 화나 죽겠네, 이씨. 뭐야? 우리 개망했네? 아, 호랑이, 이씨.
<laughs> 진정해봤죠?
알겠니?
무서우니까.
어머.
성윤이는 뭐해? 여기서?
템이 안 떠. 아이고, 하이?
얘 분노야, 어차피.
다은아, 다음엔 내가 오른쪽으로 갈게.
아, 이 씨발, 대가리 대지 마. 아. 아니.
죽는 소리가 나는데.
뭐냐 우리 승수 왜 이래. 야 나 핑문 있다. 상대 실드.
상대 실드.
타이밍이 이상.
으아!
어이, 씨발, 깜짝아.
아,
씨발!
어, 씨발, 깜짝아. 아, 미친년아. 아우, 씨발, 개 놀랐네.
아 빙글빙글 빙글빙글 간다 이제. 실드.
뒷덜이다.
난 그 리스 타야겠다.
문어가
와.
아.
아직 할만 아직 할만해.
아직 할만해.
비슷하면 되잖아 이거.
<laughs> 거기는
에?
어?
예?
아, 잠깐만.
삼 등에서 리스를 타면 어떡해.
가연아!
네 타죠. 아 왜 아무도 안 타?
야,
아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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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니 씨.
예?
가연아!
나 약간,
근데 왜 삼 등에서 타?
그, 아, 저기서 타야지.
아니 그 나 나 탈 준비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왼쪽에서.
아니, 리스 타야지라는 생각만 너무 컸어. 몇 등부터 타이는지 까먹었어. 아니, 그니까, 그니까 모든 사람이 <laughs> 등수 제한 없이 탈 수 있는 줄 알았어, 잠깐.
아
되겠냐고. 씨.
이 새끼 뭐해? 어잉? 아니!
<laughs> 아 왜 저래?
이,
네 뺄게요, 뺄게요. 잘 무조건 아.
아! 달려, 달려! 엥?
혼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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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혼자.
못 나간다. 어?
이겼어?
소연아!
이겼나?
이긴 것 같은데?
졌나?
이긴 것 같은데? 너 먼저 밟았던데? 내가 봤을 때? 뒤에서? 아닌가?
모르겠어.
어 이겼는데?
아.
오 아! 까비.
아이씨. 아이씨. <laughs> 아이씨.
아니, 어, 이거 뭐예요, 이거. <laughs> 저리 가세요.
언덕?
간다.
어, 아,
뭐야?
뭐야. 야
아,
오케이, 오케이.
가운 아 오케이, 오케이. 가봐, 가봐.
못 갔는데?
깠어, 깠어 앞에.
어, 아, 씨발.
어 왜 이렇게 빨리 가는데?
아,
아니 뭔데? 뭐야?
야, 진짜 끌릴 때쯤, 야, 나 왼쪽에 폭 간다, 등이라.
오케이 왼쪽에 까봐, 왼쪽에 까봐. 예 가연님 폭 까봐, 가연님 폭.
깠어, 깠어, 깠어.
까봐.
어?
어? 뭐야, 내 폭 어디 갔어?
존나 천장포.
아.
아, 잠깐만. 상대 팅모 걸었어.
나이스.
어떤데?
야, 핑문 하나 간다? 갈 듯?
나이스.
이분이한테?
가요? 저 지나감?
이분이한테 가?
아, 근데 팅모 폼 좋은데?
잘하는데?
이대로 끝내기 아쉬운데?
그니까, 아, 아쉬운데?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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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아. <laughs>
아!
개웃기네.
<laughs> 아니,